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사십칠 번 제목 베데스다 연못가 치유 역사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오 장으로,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로 말씀으로 찬양, 함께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베데스다 연못 그곳에 삼십팔 년 동안 움직이지 못한 환자 모래 움직일 때 연못이 넣어줄 사람 없었네. 그러나 낫고자 하는 믿음 포기하지 않았네. 주여 물이 봉할 때에는 방법이 없었어요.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수많은 환자 있었지만 낫고자 하는 믿음 있는 자 치유하셨네. 낫고자 하는 믿음 기적이 일어났네. 주님의 능력은 병 낫기를 기도하고 원할 때 믿음대로 역사하시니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것이 주님 뜻 그 크신 은혜라.